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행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발길 닿는 그 부위 사람들 눈에 띄는 곳에 많이 보실 겁니다. 잎이 약간 둥근 편이고 잎 뒷면은 흰색과 흰 잔털들이 무성합니다. 줄기대는 약간의 자주빛을 띠고 있습니다. 쑥 종류가 많은데 산에서 주로 자생하는 이 맑은 대쑥입니다. 잎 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끝이 약간 둥근 편이어서 개제비쑥이라고도 부르는 이것은 맑은 대쑥입니다. 근데 이것과 비슷한 제비쑥은 더 가늘고 제비꼬리처럼 약간 더 깁니다. 키는 이 커봤자 한 오십 센티미터 안팎입니다. 이 맑은 대쑥은 부드러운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는 산나물입니다. 또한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한방에서는 암려라고 해서 약재로 사용하고, 꽃필 때 전초를 채취해서 일 회 육 내지 팔 그램씩 달여서 일 일 삼 회 복용합니다. 이 맑은 대쑥은 관절이라든가 어혈을 풀어주고 통증을 완화하고 풍습성 관절염을 치료합니다. 관절 통증이나 팔다리가 쑤시고 아픈 경우 산후, 어혈, 타박상 등 요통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, 발기불능, 부인병, 소화촉진, 혈액순환 등에도 좋은 효능이 있는 맑은 대쑥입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